아, 싱싱해. 그러면서. 아, 맛있어. 벌도 오고, 나비도 오고. 어, 이거 어떻게 하려고, 연우야? 먹으려고? 사과? 응. 우리 연우 사과 먹으려고? 어, 이거 봐. 토끼도 오고, 꿀꿀이도 오고, 맛있다고 난리네. 연우도 먹을래? 응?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어떻게. 잡으려고, 사과 잡아먹으려고. 사과 어떻게 잡으려고. 어, 어떻게 연우야, 안타까워. 입맛 다셔? 먹어? 이제 손으로, <laughs> 손으로 잡아먹어. 손으로 막 먹는 거야, 이제? 어떻게, 연우야. 응? 어, 다람쥐, 이거 여우야? 다람쥐랑 다 먹었네. 반이나 먹었네. 아, 좋은데? 그러면서. 아, 맛있나봐. 근데 어떻게 해, 연우야. 너도 먹어, 입으로. 앙! 안 잡혀, 손에? 먹네, 잡아서 이렇게.
<laughs>
잘 먹네, 우리 연우.
잘 먹네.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하고 먹네, 동물들이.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우적.
아, 이거 누가 먹는 거야? 사자도 와서 먹고. 빨리 너도 먹어, 연우야. 연우야, 안 되겠어? 응? 안 잡혀? 그만 먹을까, 우리?
그래, 그만 먹읍시다. 진짜 사과가 아니니까.
네, 엄마. 그래.
그만 먹읍시다. 오, 사과를, 오.